만 대, 수천 대까지 그 죄가 막 흘러내려오는 거예요.
아멘.
그 아담의 원죄성이 오늘 이 시간까지 계속적으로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이것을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아멘.
우리 인간에게는.
아멘.
아무리 선행을 많이 하고 아무리 돈을 많이 교회 헌금을 많이 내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봉사를 한다고 해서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돈 갖고 천국에 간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무리 인간의 행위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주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의 그 보혈의 은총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에 적시워져서 사는 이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인간은 모든 것이 다 악한 것밖에 없어요. 우리 인간 속에서는 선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이 되고 하나님의 표준이 되어서 그 말씀에 맞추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 삶이 바로 축복된 삶입니다.
주여.
성경 말씀에 맞추어 나가면서 순종하면서 사는 그러한 생활을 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경고의 말씀을 잘 잡아야 돼요. 경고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자리에, 교만한 자리에 앉았다고 두로와 두마가 그러한 자리에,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을 주셨어요.
아멘. 주여.
그리고 두 번째로 자기 지혜로 깨닫는 것. 다니엘은 하나님으로 받은 신령한 지혜와 총명으로 모든 것에 능통하다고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혜와 총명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은사를 베풀어 주실 때 우리가 지혜를 받게 되고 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주여. 아멘.
우리 인간에게서는 아무것도 나올 게 없어요.
네.
그런데 두로 왕은 자기가 그 다니엘보다 더 지혜로워서 숨겨진 그 모든 비밀까지 다 안다고 이렇게 교만해서 자랑하고 다닙니다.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에스겔서 이십팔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자기 자신을 높이는 자가 이게 바로 어리석은 자예요.
아멘.
자기 자신이 높아지려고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내리치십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여. 아멘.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 이런 간절하고 애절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할 때 그때 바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인생은 교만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합니다.
주여.
주일날 열한 시 예배 나오라고 그렇게 전화를 하고 얘기를 해도 못 나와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잘 알잖아요. 마귀 새끼가 그냥 놔둡니까? 시기 부리고 질투 부리고 방해하고 온갖 그냥 엄청난 일을 저지릅니다. 그래서 주일은 금요일 저녁부터 준비해야 돼요. 토요일 날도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그래서 온전하게 주일날 아침 일찍부터 준비해서 기도하면서 이 주일을 성수하는 거예요.
아멘. 음, 음.
그렇지 않으면은 절대로 주일 성수를 할 수가 없어요.
주여, 아멘. 음,
마지막 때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 헤맨다 그랬어요. 마귀 새끼의 먹잇감이 되지 않으려면 깨어서 근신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음. 아멘.
우는 사자, 굶주린 사자가 얼마나 먹잇감을 노리겠습니까?
주여.
여러분, 우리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다 지켜주십니다.
음.
천, 천군 천사 불담으로 호위해 주셔요.
아멘.
내 주변에 천군 천사들이 다 지켜주셔요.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멘. 아멘.
정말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성경 말씀은 숨겨진 비밀이에요. 우리의 믿음 생활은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믿음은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지키는 거예요.
지켜.
내가 지켜야 됩니다.
아멘.
내가 못 지키면 어떻게 됩니까? 마귀의 밥이 되어서 비참하게 끌려다니다 지옥 불구덩이에 떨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다니엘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영혼 세계까지 다 알게 되는 거예요. 부자와 나사로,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부자는 날마다 호의호식하고 잘 먹고 이 땅에서 연락하며 술 취하고 방탕하고 잘 살다가 유황불이 펄펄 끓는 지옥불로 떨어졌다는 성경 말씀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아멘.
거지 나사로는 그 아브라함 품에 안겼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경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서 똑똑하고 잘난 성도가 돼야 돼요.
주여.
실력 있는 성도가 돼야 됩니다. 이 똑똑하고 잘난 성도가 어떤 성도냐?
아멘.
바로 세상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이 돼야 돼요.
주여. 아멘.
저분은 예수 믿어서 복 받았어.
음.
아, 저분은 정말 진실한 목사님이야. 저분은 정말 진실한 장로님이셔. 저분은 벧엘교회 집사님인데 예수 믿고 복 받았어. 잘 됐어.
아멘.
이런 모습을
그렇죠.
삶이, 생활이 뒷받침이 돼야 되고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모든 것이 다 맞아야 돼요.
음. 아멘.
그래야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 생활 자체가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많은 사람들이 읽어 나간다 그랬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그랬어요. 고린도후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우리가 읽혀지고 있어요. 주변에, 우리 주변의 세상 사람들한테.
주여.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거 잘 믿어야 됩니다.
아멘.
확실하게 믿어야 됩니다. 복받은 증거를 보여줘야 돼요.
주여 아버지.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돼요. 그게 전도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때에 순교하는 자리까지 가야 돼요. 순교의 자리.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희생의 열매, 봉사의 열매, 충성의 열매, 충성된 일꾼이 되어야 되는데 말로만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행위로 보여줘야 돼요.
아멘.
그래서 충성된 일꾼, 어떻게 충성해야 됩니까?
아멘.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 그랬어요.
주여.
베드로서에 보면은 맡기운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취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아멘.
그리하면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면류관을 너에게 주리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마지막 때에 목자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영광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주여. 아멘.
아멘.
바울 사도는 너희는 나의 기쁨이요 자랑의 면류관이라고 바울 사도는 자기가 전도한 교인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정, 증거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요 자랑이요 면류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자랑, 하나님의 면류관입니다.
주여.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이, 이처럼 이렇게 해같이 달같이 빛나는 정말 멋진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주여. 주여.
멋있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아버지.
세상 사람들에게 잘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백마디로 예수 믿으라고 전하는 것보다 내 모습, 나의 삶 자체가 전도의 표준이 되고 그들이 나의 삶을 보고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너희들은 나를 본받으라고 하면서 생활의 모범을 보이면서 따라갔습니다.
아멘.
우리는 모범적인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모범적인 교인이 되어야 돼요.
아멘.
요즘에 방송 뉴스에서 기독교인들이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뉴스가 나올 때 너무나 안타까운, 정말 우리들이 부끄럽습니다.
음.
먼저 회개해야 돼요.
아멘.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 그랬는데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전부 다 도매금으로 다 넘어가는 거예요.
아,
다.
아멘.
예수 잘 믿는 사람들까지 다 넘어가요. 한두 사람이 뉴스에 나오는 바람에 전체가 다 매도되는 거예요.
아멘. 주여.
그래서 우리가 더 깨어서 기도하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아멘.
교회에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환히 비춰야, 그래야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야 돼요. 에스겔서 이십팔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인간의 지혜와 총명과 장사함으로 금은돈을 모았다 합니다. 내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내 큰 지혜와 장사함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인하여 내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마음이 하나님 마음 같은 채 하였으니. 이 사람이 돈이 많으면요 정말 교만해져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까지 올라가려고 합니다. 인간의 지혜와 총명으로 장사해서 돈을 모았다고 이렇게 자랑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돈 많고 힘 있고 건강하면 건방져져요, 사람이. 교회 나오라 그러면 안 나와요. 이런 사람은 바다 가운데 빠져 빠뜨린다고 에스겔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음.
넘어짐의 앞잡이에요. 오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모니터에 나옵니다. 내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내 큰 지혜와 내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주여 총명으로 재물을 하였으며 김하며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하였으니. 아멘.
주여 아멘.
그런즉 내가 이방인의 곧 여러 나라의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네 지혜에 아름다운 것을 치며 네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렁이에 빠뜨려서 바다 가운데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가운데서 죽게 할지라. 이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교만한 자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마지막 때에 예, 교회 나오라고 전도하면 사람들이 굉장히 우습게 봐요. 그래서 작은 지하 개척교회 이런 데 전도하려면은 아주 우습게 보고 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믿으라면 내 돈을 믿는다 그러고 내 주먹을 믿는다고 막 이래요. <laughs> 얼마나 사람들이 교만하고 정말 그 강포하고 그런지, 중요한 거는 우리가 죽을 때 어떻게 가죠? 그냥 다 놔두고 가잖아요. 빈손 들고 가는 인생이에요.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인생입니다. 욕심 없이 살아야 됩니다.
아멘.
마음을 내려놓고 살아야 돼요.
아멘.
그렇게 살 때 하나님께서 복 주십니다. 우린 청지기예요.
음.
청지기.
아멘.
돈을 수천억을 가졌다 해도 부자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됩니다. 우리 믿는 성도는 청지기처럼 살아야 돼요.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마음을 가난하게 비우고 겸손하게 사는 거예요.
아멘.
돈이 아무리 많아도 우리는 이것을 내 것처럼 사용하면 안 됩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 뜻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세상 마귀에게 속아서 엉뚱한 데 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저는 교회 성전 이전을 하고 리모델링 인테리어 공사를 하면서 많은 돈이 들어갔지만은 그래도 아깝지가 않아요. 근데 한 가지 기도는 했어요. 아버지, 주여 아버지, 세상 사람들에게 돈이 쓰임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세상 마귀들에게 돈이 수천만 원이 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전도하는 곳에 하나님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런 기도를 하면서 제가 성전을 아름답게 잘 이렇게 꾸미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죽을 때 싸짐어지고 가지 않습니다. 다 놔두고 가요. 욕심 없이 살아야 돼요. 전우식 청년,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아멘.
청지기처럼 살아야 돼요. 그렇게 살 때 하나님께서 복 주십니다.
아멘.
내가 가지고 있는 금은보화 어린 자녀들까지 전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것은 하나도 없어요. 돈 때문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돈 때문에 사-, 좋았던 사람들이 의상하고 교회 안에서 돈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사실은 교회 안에서 금전거래를 하면 안 되고 개모임을 해도 안 되고 교회는 성경적으로 움직여야 돼요.
아멘. 주여. 아멘.
무슨 뭐 피라미드 다단계가 들어와가지고 막 교회가 시끄러워지고 뭐 엄청납니다.
음, 음,
왜 그렇습니까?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사단 마귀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막 시끄러워지고 교인들이 막 시험 들어서 교회를 안 나오고 못 나오고 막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음, 음.
여러분, 우리는 물질 문제는 깨끗해야 돼요. 아주 깨끗해야 돼요.
아멘.
정말로 깨끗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물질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때로는 주시기도 하고 나에게 없게 하시기도 하고, 나는 무조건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서 하는 거예요.
아멘.
나에게 돈 벌 능력을 주시고 힘도 주시고 재능도 주시고 많은 사람을 붙여주신 것도 감사해야 됩니다. 그 돈으로 우리가 범죄하는 데 쓰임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세우고 전도하는 데 이렇게 하나님 나라 확장 건설하는 데 쓰임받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 거지가 아니에요. 무슨 돈 갖고 뭘 막 하려고 하는 거, 이것도 잘못된 거고, 기도보다 더 앞세워서 물질 갖고 뭘 막 하려고 그러고, 이게 교만입니다. 하나님은 거지가 아니에요. 그리고 또 내가 힘들게 고생해서 내가 땀 흘려서 수고해서 돈을 벌었는데 목사님 무슨 헌금을 드리라고 하세요? 무슨 십일조를 내라고 하세요? 이거 아까워서 못 드리겠습니다. 막 달달달 떨어요. 이게 교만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라 했어요.
주여.
원망 불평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는 사람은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는 마음이 기본이 되어야 돼요.
아멘.
그게 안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주여.
힘들고 어렵게 사는 거예요. 제가 주변에 그 우리 어린이집에 운전해 주시는 그 여목사님이 계시는데 거기 교회 교인이 헌금을 사백만 원을 갖고 왔대요. 목사님 감사헌금이라고 해서 갖고 왔는데 팔백만 원이요? 그래서 근데 얼굴 표정이 완전히 막 다 죽어가는 얼굴이더래요. 아까워서 막 덜덜덜 떨면서 막 그냥 오만상을 찌푸리면서 가져왔대요. 그래서 집사님 무슨 일이 있으세요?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이렇게 드리면 하나님 받지 않습니다. 좀 더 기도해 보시고 다시 오시라고 해서 헌금을 돌려보내고 가시라 그랬대요.
아멘.
안 무서워서 아까워서 덜덜덜 떨면 그, 그 <laughs> 돈을 받는 하나님이 얼마나 <laughs> 저기 하시겠어요. 그래서 돌려보냈대요. 그랬더니 일주일 있다가 그 다음 주에 오셨는데 막 생글생글 웃으면서 활짝 웃으면서 목사님 그러면서 제가 기도 응답 받았습니다 하면서 그래가지고 물질을 드려서 축복 기도해주고 안수 기도했대요.
아, 아,
여러분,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물질은 이 억지로나 인색하는 마음으로 드리면 안 됩니다.
아멘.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드려야 돼요. 제가 아는 그 목사님은 거기는 좀 교인이 한 이삼천 명 모이는 대형 교회인데 그 안수 집사님이래요, 그 교회.
음,
근데 찾아왔대요. 목, 당회장실로 목사님. 그래서 상담을 하러 왔다고 해서 들어왔는데
음,
여기서 수표를 갖다 일억을 꺼내가지고 감사헌금을 준비해가지고 왔대요. 그래서 이번에 장로 자리 있으면 하나 주세요. 저도 이제 장로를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목사님이 일억 원을 받았게요? 안 받았게요? <laughs> 그거 받았으면 평생 저기 아주 노예가 돼서 질질 끌려다니고 비참하게 목회도 못하고 믿음이 없는 사람한테 헌금을 받으면 안 돼요.
주여.
장로의 직분을 뭐 돈 주고 사고 파는 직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거절을 했대요.
아멘. 아멘.
집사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 성직을 사고 파는 행위는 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이번에 장로 고시가 있고 요번에 떨어지면은 또 이 년 기다렸다가 또 순서적으로 하시는 게 그게 맞습니다.
그렇지. 음, 음,
그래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정중하게 거절해서 돌려보냈대요.
음.
장로 고시를 보고 노회에서 인준을 받아서 그래서 예, 그 안수를 받고 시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참 예, 이상한 일들이 참 많이 벌어져요. <laughs> 저희 교회도 한 일억씩 갖고 누가 <laughs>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근데 저는 안 받아요. 저도 그런 돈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 주여.
우리가 목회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하고 정직해야 됩니다. 우리 이렇게 살아야 돼요. 목회자는 아주 깨끗하고 진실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 신실해야 돼요.
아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은 파수꾼이에요. 파수꾼.
아멘.
보초 세워놨어요. 하나님이. 벧엘교회 보초 서야 됩니다. 원수마귀가 이 교회를 무너뜨리고 쓰러뜨리려고 공격해 들어올 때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벧엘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주님의 피값 주고 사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날마다 부흥 성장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이 시대 마지막 때에 사용하시는 주의 종 전영태 목사님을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로님 건강으로 하나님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런 성령 충만한 기도를 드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한 주간 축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